늦었어요, 늦었어, 늦었어. 재훈 씨 와 있어, 재훈 씨.
예, 와 있어요.
죄송합니다. 어, 여기야, 여기, 여기야. 조피디 다음에 또 처음이구만, 지금. 와, 좀 비켜, 비켜, 비켜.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디쯤이십니까?
늦었어, 늦었어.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괜찮습니다.
아, 와락 부비부비는 일단은,
아, 그걸 안 하기로 했어요, 오늘. 너무 늦으셔갖고, 대신에 밥 사시는 걸로.
아, 와락도 안 하고, 예, 부비부비도 일단은 거부를 당한 첫 와락 부비부비가 될 것 같습니다.
예. 밥 사시기로 했습니다. 예. 예.
어쨌든 뭐, 어설프나마, 예.
아, 왜 이러세요? 밥 사시고, 밥 사시기로 했어요.
예, 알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씨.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제가 좀 늦어가지고, 예?
아, 저 여기, 아, 그, 저 때, 네, 테레비 보고 있어요.
미안한 마음을 감추지 못하고, 예.
제가 테레비 보다 오히려 제가 늦었어요.
어, 그랬어요.
아, 앉으세요.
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앉으셔야 돼요.
그렇죠.
예. 일단은 뭐 일어선 김에, 일단은 저희 프로그램이 시작을 할 때, 이 와락 부비부비를 하고 시작을 하거든요.
네. 아, 네. 아, 이게, 뭐, 여자 게스트가 없나요?
와락! 예.
다 남, 아, 그래요?
저는, 저는 있죠. 예, 당신만 계속 <laughs> 저 같은 남자를 만나.
알겠, 알겠습니다.
<laughs> 와락!
와라!
예. 이, 이쪽으로 보세요.
비비, 비비.
이쪽으로 보세요.
비비요?
예. 예.
아,
근데 오늘 이렇게 바꾸기로 했거든요. 저희가 세팅을 이쪽으로 했어요.
아, 자리를요? 어, 제가 지금 오버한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또.
그렇죠. 네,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이게 어쩐지 제가 어, 이쪽에 앉으니까 어색하더라.
와락 부비부비 오늘, 아, 배성우 씨, 어, 탁재훈 씨, SPAPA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이 굉장히 많아, 많아요. 네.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
예, 아무래도 역시 엠씨이기 때문에 말이에요.
어,
예? 인사하면 뭐 박수 이렇게 유도하고 이런 게 <laughs>
제가 방청객부터 시작했거든요. 박수 치는 건 굉장히 그 기본 베이스로 깔려 있습니다. 네.
S는 뭐고 파파는 뭐예요?
제가 처음에 그 나가서서 활동을 하려는 생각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저를 알게 되더라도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좀 드리자. 예.
스페셜의 S.
예.
예.
어, feeling, feeling이라는 건 그냥 뭐 아주 특별한 매력을, 어, 매력을 지닌, 매력, 매력을 가지고 있다 뭐 이런 뜻이었고, 스파, 약간 그 사우나로 지금 빠지려고 그러다가, 사우나로 가려고 그러다가, 파, 아, 약간 어찌한데 파파, 아빠가 되고, 저희 이제 큰 딸 이름이 소율이라서, 소율이라서 S 이름을 따지 않았느냐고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해주셨어요.
예. 아찔한 거죠, 여기서는. 예. 예, 이렇게 검색을 가끔씩 해보시나요? 어때요?
이렇게 검색은 잘 안 하는 편이에요.
예. 탁재훈 못 썼을까, 뭐 이런 거.
왜냐면 제, 제, 제가 저를 치기엔 검색하기엔 좀 너무 쑥스러운 것 같아가지고.
어.
아니, 검색 안 해도 제가 더 잘 알거든요.
<laughs>
근데 직접 뭐, 얘가 더 잘 알겠어요? 제가 더 잘 알겠어요? 저 자신 제가 더 잘 알죠. 누가 나한테 이렇게 클릭을 한번 해주면 제가 다 술술 얘기할 수가 있어요.
출생.
아, 서울이죠. 출생은 서울이죠.
<laughs> 나이가요?
음.
예.
나이가 제가 육십팔 년생이니까요.
네.
천구백육십팔 년생이니까 지금 만으로 일곱. 데뷔할 때 구십사 년도 말에서 구십오 년 데뷔할 때 솔직히 나이를 속였어요.
음. 아, 그래요?
예, 그때 당시에는 칠십삼 년생이 굉장히 어렸기 때문에 <laughs> 칠십삼 년생인데 육십팔 년하고 말 놓고 그러는 걸 남들이 목격을 했어요. 김정민, 최, 예, 예, 최성수 씨, 아, 저, 최성수 씨가 아니라, 최성수 씨가 아니죠.
김정민 씨, 가수 김정민 씨.
그분은 더, 더 나이가 김성수 씨.
그분은 한참 위. <laughs> 김성수 씨. 아, 김성수 씨.
많은 분들이, 어, 둘 중 하나라고 생각했대요.
예. 예.
정말 제가 깡패거나, 아니면 진짜 싸움을 진짜 잘하거나.
<laughs> 그렇게 해서 내놓은 일집 앨범.
내가 선택한 길이라는 그 앨범이었었죠.
예.
이뤄질 수 없는 바람일 뿐이야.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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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방송에서 많이 안 보여서 그렇지 저 얼마나 많이 활동을 했는데요. 저 혼자 매니저하고 단둘이 지방 내려갈 때도 있었고요.
어.
그리고 가면서 매니저가 피곤하다 했고 매니저 자고 제가 운전하고 내려갈 때도 있었고, 심지어는 저 혼자 내려갔다 온 적도 있어요. 그 트렁크에 기타 하나 싣고.
갔다 올게.
그래서 한동안 가, 갈등했었죠. 가수의 길과 매니저의 길을. <laughs> 가수의 길과 매니저의 길을 한동안 혼란스러우면서 갈등한 적이 있었어요. 특히 그, 꼭 그분이 선택하지 않아도 선택된 길이 있었어요. 그런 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셨어요. 단지 체중이 크거나 아니면 뭐 그, 그 그룹 안에 속해서 무슨 파가 있다거나 그랬을 때 그분들이 굉장히 좋아해 주셨다고요. 그 깡패분들이.
아, 고등학교 때 좀, 예?
아, 그, 그.
동네에서 좀 이렇게 그래도 눈에 띄는 그런 학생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근데 그건 아닌데 사진 제가 우연찮게 저도 기사를 본 건데 그 얼짱 사진이라 그래가지고 저 어렸을 때 사진이 예, 올랐던 것 같아요.
사진 보니까, 예. 몰랐어요. 예.
처음 음악을 접했던 때도 그룹 사운드를 만들었을 때도 고이 때였으니까요. 그때 이름 엠브란스라는 그런 그룹 사운드였죠.
엠, 앰뷸런스요?
엠브란스.
앰뷸런스.
예, 예. 삐용, 삐용 하면서 가는 거죠.
그, 그, 앰뷸런스.
네네.
예.
저희가 고등학교 때 발음이에요.
<laughs> 앰뷸런스.
예. 엠브란스. 그룹 이름이 엠브란스.
앰뷸런스.
너는 건반, 너는 베이스, 너는 기타, 나는 보컬.
응.
그럼 걔가 왜 보컬인지도 모르고, 그래, 그럼 넌 보컬 해. 이렇게 된 거예요.
예.
야, 보컬 왜 네가 해? 나도, 나도 노래할 건데 이게 아니라 난 기타, 음, 난 기타야.
예.
이렇게 하고, 어, 그 다음날 학원을 끊었죠. 그래서 도, 도, 건반 도, 기타, 띵, 도, 레, 미. 그룹 이름은 앰뷸런스예요. 미. 그 다음날 만나서, 야, 자, 오늘 다 배운 거 한번 해보자. 시작. 도, 레, 미. 안타까운 건 도중에 두 명이 탈락된 애들이 있었어요.
왜요?
그 학원비가 두, 두 명이, <laughs> 두 달을 치를 안 돼가지고, 앰뷸런스가 더 이상 뭐, 환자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직업 엠씨 및 가수.
<laughs>
그리고 여기 뭐 영화배우.
예. 영화 배우라는 걸 써주시면 좋죠.
예. 예.
안 썼니? 제가 스무 살 때 기억이 나요. 제가 영화 연출부를 막내로 들어갔던 기억이 나요.
아,
사극이었, 마님이라는 그런 사극이었는데 저쪽 어디 지방 포항 쪽에서 얻은 그 산 폭포에서 많이 찍었어요. 로, 예, 예, 지방 로케를 갔었었는데,
마님이라는 영화였어요? 이게 약간 에로티시즘이 가미된, 예, 예.
예, 약간 있죠. 물론 마, 제목만 보면 알잖아요. 마님, 마님인데 그럼 뭐 마님이 감동을 주겠어요?
그러니까 마, 마님이 너무 이게 딱 대놓고 에로티시즘. <laughs>
아니면 무슨 전쟁 영화겠어요? 예? 산에서 한복 나르기에 바빴어요. <laughs> 마님의 의상이 왜 이렇게 많아요?
마님.
또 이거 악세사리 하나 뭐 이거 뭐 뭐지 이거?
예, 놀이개.
뭐 놀이개 이런 거 하나 은장도 또 꼭 있어야 되잖아요.
예, 놀이개. 예.
마님이. 저는 그래서 또 그때 갈림길에 놓여 있었죠. 연출이냐 한복집이냐. <laughs> 근데 이거는 사실 선글라스 잘 쓰고, 어, 썼다고 이렇게 이제 많은 분들이 해준 건데 어, 선글맨은 아닌 것 같아요.
이건 무슨 선글맨이에요? 썼다고? 음. 요, 요새는 뭐 없어요?
요즘?
음. 요 근래에 들어서 어떤 별, 별명.
아, 요즘에 있어요. 탁, 탁사마 팬들이 진짜 노래할 때 중간중간에 그 쉼새 낼 때 그만하자 여기서 끝내자 탁사마!
어.
그만하자 여기서 끝내자. 그만하자 더 아프기 전에.
근데 노래하고 분위기하고 응원 소리하고 너무 매치가 안 되는 거야. 어?
너무 안 된다.
아니 가사 보세요. 그만하자 여기서 끝내자 아프기 전에 탁사마!
아프기 전에.
이러는데 내가 중간에 했는데 딱 깜짝깜짝 놀란다니까요. 아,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렇다고 내가 아니 아, 하지 마세요.
티낼 수도 없고.
예? 좀 이거 하지 마세요. 이럴 수도 없잖아요. 노래하면서. 혈액형이 좀 잘못됐네.
A형이라고 나와 있거든요?
B형이에요.
어, 정말로요?
예, 제가 어, 군대에 있을 때까지만 해도 A형인 줄 알았어요.
어.
그러다가 나와서 우연하게 검사를 했는데 B형으로 나온 거예요.
음.
아, 저는 그때 또 제이의 인생을 B형으로 밝혀진 다음에 갑자기 B형 성격들이 막 여기저기서, 여기저기서 나타나더라고요.
떠오르면서.
그래서 지금은 B형으로 살고 있어요.
어. 가족사항에는 부인이라고만 나와 있는데, 이,
부인하겠다는 거죠. <laughs> 가족사항을. 이게 부, 제 부인이 아니라, 어, 가족사항은 말 안 하겠다.
그 부인이 그 부인이, 예.
봐봐요. 썬글맨 A형. 이게 옛날 자료거든요.
예.
그때 당시 부인이 없었잖아요.
그냥 부인한다, 이거는, 이건, 이건, 이건 부인은 부인이었군요.
그죠. 부인한다. 가족사항을 묻지 마라.
이 질문은 뭐 아주, 지난 한 몇 년 동안은 그래도 꾸준히 그래도, 어, 얘기 나오는 것 같아요.
음. 네.
탁재훈이랑 신정환이랑 사이 안 좋아요?
펑크로코코라는 그룹이 사실 뭐, 아, 뭐 물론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탁재훈 씨와 저는 조금 나이 차이가 조금 나는 편이에요.
음.
그래서 원래 탁재훈 씨가 원래 그 기타를 치셨잖아요.
조금 있죠, 예.
네, 그래서 예, 다시 한번 어, 탁재훈 씨도 원래 하고 싶었던 또 음악이 또 이,
그렇죠, 예. 예.
화장실 좀 갔다 와도 되죠?
예, 다녀오세요.
얘기 말씀 길어지면.
집에 그냥 가셔도 돼요.
이럴 때 솔로 하고 싶다는 얘기 한 건데.
그래서 탁재훈 씨는 아, 프로젝트 그룹이에요.
올해는 못 갈 것 같네요.
예, 오래 못 가요. 또 음악적인 거에 대해서 이제 서로 각자의 길을 가는 걸 뿐이에요.
네.
사이가 안 좋은 건 아니고 자주 못 만날 뿐이지 사이가 안, 그러니까
네. 일단 팀 자체가 깨진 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예.
예, 예, 많이들, 예, 컨트리꼬꼬라는 그 그룹에서 어떤 그 컨셉이라는 게, 그러니까 좋은 노래가 있어도 발라드는 일단 타이틀곡이 될 수 없고, 예, 그리고 뭐 재밌고 즐거운 노래를 계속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음. 빠질 수밖에 없는, 예. 음.
그렇기 때문에 한 번은 저희가 그 어떤 그 솔로들의 장점을 한번 살리고 싶었고, 이제는 또 다른 걸 한번 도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거죠. 했다가, 예, 각, 각자 활동했다가 다시 뭉치고, 언젠가는 저도 컨츄리꼬꼬를 음, 정말 프로젝트로 하, 뭐 하든 뭐로 하든 다시 한번 신정환 씨, 또 신정환 씨는 지금 신나고라는 앨범을 이제, 예, 그렇게, 예, 마, 말도 안 하고 먼저 이렇게 결성을 해서 제가 보다 못했지만 제가 혼자 나왔고요.
신화도 이렇게 딱 해가지고서는 따로, 예, 뭐 있고. 예, 예. 그렇죠. 하다가 뭐, 예.
컨츄리꼬꼬가 두 명이었잖아요.
예.
보면은 자기가 어, 자기 솔로라든지 아니면 세 명 이상을 결성했을 땐 저거 문제가 안 되는데 왠지 어, 두 명을 다시 했다는 제가 왠지 그 타의에 의해서 좀 이렇게 물러난 듯한 그런 느낌 있죠, 왜?
야, 예. 아니, 듣고 나니, 예. 아, 듣고 나니까 상당히 이거 민감해질 수 있는 얘기인데, 이거?
아, 민감한, 민감한 부분이에요.
예.
왜냐면 그것도 제가 모르는 애면은 상관이 없는데 고영욱이에요.
이거 마치 무슨 뭐, 체인지 파트너 한 것처럼 말이야.
아, 어, 제가, 어, 제가 그래서, 어, 본의 아니게 타의에 의해서, 어, 까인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laughs> 신나고, 둘이 이렇게 얼마나 신나나 보자.
예.
어? 내가 이 자식들 얼마나 신나나 보자. 보자.
예.
좋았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솔로의 어떤 그 활동을 좀 이제 하고 있는 중이죠.
음. 기사 타이틀이 탁재훈, 웃음 뒤에 칼을 갈았다.
신인 때 어떤, 어, 내가 하고 싶은 거를 못하고 그냥 뭐 어떤 컨셉과 원하는 어떤 그, 어, 그런 거에 의해서 활동을 했다면은 이번 앨범은 저의 의사 좀 많이 들어가 있고 제가 좀 마음적으로나마 좀 여유가 있었던 앨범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 노래, 참 다행이야가 온라인에서 완전히 일단은 반응을 확 바람이 불면서 말이야.
네. 어, 그, 이런 기분을 참 제가 받아들이지 못해요. 뭐 일 등하고 이런 걸 제가 없어가지고 일 등입니다 그러면은 어, 뭐 어쩔 줄 모르겠더라고요. 아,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막 이럴 수도 없고 일 등이랬는데 제가 확인해보니까 일 등 맞더라고요.
어.
집에서 몇 번 쳐봤는데 뭐 잘 나가요, 뭐 일 이에요 그러면은 아유, 뭐 할 말이 없잖아요.
<laughs> 네. 네.
아유, 그냥 장난삼아 그냥 한 앨범인데 일이 커졌네요. 라는.
탁재훈 씨가 나름대로
빨리 먹고 떨어져라. <laughs> 음반 냈으니까 알았으니까 빨리 자 됐어 다음 이건가요?
그건 아닌 것 같고.
그거 아니죠.
예.
생각으로는 한 삼 년 갔으면 좋겠네.
아유, 도와주세요, 좀. 예.
장난으로 한번 부른 노래예요. 근데 이렇게 난리들이네.
예. 한우구이.
아, 고깃집 얘기하시는구나.
이건 좀, 예, 고깃집.
예, 제가 지금 백제고분군 있잖아요.
예.
그쪽에 그 아파트 단지에 그 하, 어, 나비궁이라는 <laughs> 너무 구체적으로 말씀드렸네.
<laughs> 지금, 설마, 설마 지금 제목까지 그렇게, 아니, 약도 얘기해 줄 때까지는 내가 그냥,
위치를? 위치를. 아니, 근데 괜찮아요. 뭐 요즘 다 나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다 다른 프로에 나와서 왜 여기 안 돼요? 그럼 됐어요. 다음에 할게요.
되죠? 왜 그래요? 나 여태까지 그거 하려고 이렇게 얘기 많이 한 건데.
즉,
아방, 아방궁으로 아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아방궁 아니고 나비궁.
예, 예, 예.
음.
동네가 어디라고?
백제고분군.
<laughs> 에스파파와 오늘 함께한 와락 부비부비 여기서 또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송파도.
오늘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가격, 가격도 한번.
와락.
부비부비.